Sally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셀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바람을 맛보았습니다. 제법 좋은 느낌이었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안데르센동화 모래아저씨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토요일과 일요일 이야기랍니다. 토요일 이야기해 주실 거죠? 옐마가 잠자리에 들자마자 모래 아저씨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밤엔 이야기할 시간이 없구나. 이 중국 사람들 좀 보렴.
예쁜 우산을 펼치면서 모래 아저씨가 말했어요. 우산에는 정말 푸른 나무들과 다리 위에 서서 고개를 끄덕거리는 작은 중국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린 내일을 위해서 이 세상을 아주 깨끗하게 청소해야 돼. 내일은 일요일이고 내일은 성스러운 날이거든. 나는 교회탑에 사는 작은 요정들이 소리가 잘나게 종을 잘 닦아 놓았는지 보러 가야 해. 들판에 나가 바람이 풀과 나뭇잎의 먼지를 다 날려 보냈는지도 살펴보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일은 하늘에서 별들을 다 내려 닦는 거야. 우선 별들을 내 앞치마에 모두 모아 담을 거야. 그러나 먼저 번호를 잘 매겨야 돼. 그리고 하늘에 있는 별 구멍에도 번호를 매겨야 되고, 그래야 별을 제자리에 갖다 놓을 수 있거든. 안 그러면 별들이 제자리에 잘 붙어 있지 못해서 모두 별똥이 되어 하나씩 떨어져 버린단다.
모래 아저씨가 말했습니다. 그러자 옐마의 침대 위에 걸린 오래된 초상화가 말했어요.
어이, 모래 아저씨, 내 말 좀 들어보시오. 나는 옐마의 증조 할아버지라오. 내 증손자에게 이야기를 들려줘서 고맙소. 하지만 그 아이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서는 안 돼요. 별을 내려서 닦을 수는 없어요. 별은 지구처럼 신비한 천체이고 그것이 바로 별의 아름다움이요.
고맙습니다, 증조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이 집의 어른이시고 연세가 아주 많은 분이지요. 하지만 나는 당신보다 나이가 더 많답니다. 그리스 사람들과 로마 사람들은 나를 꿈의 신이라고 하지요. 난 훌륭한 가문들을 드나들었고 지금도 여전히 그러고 있어요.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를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자, 또 할 말이 있으면 말씀해 보시죠.
요즘 세상엔 하고 싶은 말도 제대로 할 수 없다니까.
오래된 초상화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과 함께 옐마는 깨어났지요. 일요일.
잘 있었니?
모래 아저씨가 말했습니다. 옐마는 고개를 끄덕이며 벌떡 일어나 벽에 걸린 낡은 초상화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래야 증조 할아버지가 어젯밤처럼 방해하시지 못하니까요. 이제 이야기를 해주세요. 한 깍지에 살고 있던 다섯 완두콩 이야기, 신부를 찾으러 떠난 개구리 이야기, 그리고 자기가 날씬한 바느질 바늘이라고 생각하는 짜깁기 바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항상 좋은 것만 할 수는 없단다. 오늘 밤엔 다른 것을 보여주고 싶구나. 내 형을 보여줄게. 내 형도 모래 아저씨란다. 하지만 형은 누구든지 한 번밖엔 찾아가질 않는단다. 그는 말 위에 사람들을 태우고 이야기를 들려주지. 형은 두 가지 이야기만 알고 있어. 하나는 이 세상 무엇보다도 더 아름다운 이야기이고, 다른 하나는 너무 무시무시해서 글쎄 설명하기가 좀 어렵구나.
모래 아저씨는 옐마를 들어올려 창밖을 보게 했습니다.
봐라, 저기 내 형 모래 아저씨가 있지? 형을 죽음이라고도 부르지. 그림책에서는 뼈만 앙상하게 그려놓아 무섭게 보이지만 사실 그렇게 무섭지는 않단다. 그럼 형은 은실로 수놓은 아주 훌륭한 군복을 입고 있지. 검정 벨벳 망토를 뒤로 휘날리며 말을 타고 다닌단다. 형이 달리는 모습을 좀 보렴.
옐마는 죽음 아저씨가 청년과 노인을 말의 앞뒤에 태우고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죽음 모래 아저씨는 먼저 말에 태울 사람들에게 성적을 물어보았습니다. 모두들 성적이 좋다고 말했지요.
그럼 내가 직접 볼까?
그가 말하자 사람들은 그에게 성적표를 보여주었습니다. 성적이 매우 잘함 또는 잘함인 사람들은 아저씨 앞에 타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성적이 보통 또는 못함인 사람들은 뒤에 타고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들어야 했지요. 그들은 흐느껴 울면서 말에서 뛰어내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마치 묶인 것처럼 말에서 내릴 수가 없었습니다. 가장 좋은 모래 아저씨는 죽음인 것 같아요. 난 죽음 모래 아저씨가 무섭지 않아요. 옐마가 말했습니다.
그래, 언제까지나 형을 무서워하지 않길 바래. 좋은 성적을 받기만 하면 돼.
하고 모래 아저씨가 말했습니다.
매우 교육적이군.
증조 할아버지 초상이 중얼거렸습니다.
할 말은 꼭 해야지. 그럼 그래야지.
이 이야기들이 모래 아저씨가 옐마에게 들려준 이야기랍니다. 아마 오늘 밤엔 아저씨가 여러분에게 좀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실지도 모르죠.